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마음 의심
나의 약한 마음 의심 쌓일 때, 그래서 점점 엉뚱한 길로 나갈 때마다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를 기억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의 보혈로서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우리 다시 한번 은혜를 기억하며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마음 의심 쌓일 때
나의 약한 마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세월이 흐를수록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나의 작은 소망
여러분 이럴 때 아브라함을 만나신 그 하나님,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외로움과 방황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여러분, 이거 매 순간마다 누리셔야 합니다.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그 뜨거운 하나님의 어메이징 그레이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그 하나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마음에 할례받은 자들의 고백입니다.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감격으로 부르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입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또 의지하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레나 마리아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어떤 연약한 그 결함, 부끄러운 수많은 지난 세월의 기억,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게 된다면 이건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용서하지 않으시고 용납하지 못하시는 게 없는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출발이 우리 가진 그 무엇, 우리 인간으로부터 출발할 때 Amazing Damnation, 저주받은 인생이야. 쟤는 용서받을 수 없어. 끊임없이 우리 자신들을 정죄하게 만드는 사단의 공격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앞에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담대함을 넘어 뻔뻔할 수 있는 것, 강단의 말씀 전하는 종을 위시하여 우리 모두가 담대하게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할례가 이루어졌음을 확신하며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기 원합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우리가 빚어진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출발이 하나님으로부터 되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약하고 너무나 부족함이 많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약함보다 더 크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인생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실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부족함보다 더 크심을 믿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할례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존재라는 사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이 진리, 아버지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흔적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너무나 부끄럽고 아버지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수많은 연약한 것들이 있지만
내 모습을 돌아보면은 너무나 약한 믿음으로 넘어질 때도 많고 쓰러질 때도 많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은혜 위에 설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이 은혜가 완성되는 인생, 이 은혜가 간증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늘 새롭게 출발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 앞에 이 시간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내 약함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이 은혜를 따라가는 인생, 이 은혜를 따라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인생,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놀라움을 고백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적용받는 자에게 주시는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아버지 그 사랑의 능력으로 아버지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멀리 와버렸기 때문에 난 더 이상 자격이 없어, 기회가 없어, 이 사단의 속삭임에 놀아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 여전히 아브라함을 향하여 내가 너에게 한 약속 유효하다, 언약 유효하다, 다시 시작하도록 기회 주시는 그 하나님을 노래하기 원합니다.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 사랑의 능력으로 아버지 그 사랑의 능력으로 아버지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 사랑으로부터 오늘 이 시간이 다시 출발할 수 있는 결단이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는 인생의 특징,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를 날마다 바라보며 내 약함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릴 수 있는 감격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 우리 인생의 출발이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출발 우리 자신으로부터 시작이 될 때에 처음에 잘 출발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옆길로 새버리는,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그 모습이, 그 행태가 이게 바로 오늘 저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 그 출발이 하나님의 약속에 있다 할 때에 너무 멀리 가버려 되돌아가기 어렵다, 되돌아갈 수 없다는 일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러닝머신 같은 인생 같아. 열심히 달리는데 항상 제자리야. 그런 낙심을 가지고 예배하는 성도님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이것이 결단코 러닝머신 위에서의 다른 박질이 아니라는 것을, 이 모든 몸부림이 반드시 열매가 있을 것이라는 그 확신을 아버지 그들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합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 절규하며 그렇게 인생을 마감했던 비극의 영화 주인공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으로 되돌아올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바로 오늘 이 순간 마음의 할례를 하나님 앞에 떠올리고 기억하며 주님 앞으로 오늘 완전한 회복이 이 시간에 이루어졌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이번 한 주간 그 확신을 가지고 그 소망을 가지고 어려운 이 한 주간도 거뜬히 승리하는 한 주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